사랑이 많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다음 주일 성례 주일로 맞이해서 저희들이 세례를 받은 자나 받지 않는 자나 다시 한번 지난 과거를 회상하고 또 참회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줄 믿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부족한 종이 교회를 이끌어가면서 바리새 외식하는 바리새 교인과 같이 교회를 잘못 인도하고 또 속화하고 또 외식하도록 하는 이런 죄를 지은 것을 회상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시고 교회가 변해서 늘 새로운 또 새로움을 향해서 전진해가는 교회로 주님이 인도하시고 앞서 있는 우리 교역자나 당회원들이 그 점을 늘 각성하고 깨어서 봉사하기를 원합니다. 또 이 시간 주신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회개하는 심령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찬양을 드린 찬양대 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옵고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clears throat> 지난주일 광고를 드리고 오늘 주일, 다음 주일은 성례 주일로서 지킵니다. 오늘은 세례 안 받은 분들은 세례를 받고 다음 주에는 세례 받은 성도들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귀한 예식이 있습니다. 이 성례 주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많이 있지만은 시간 관계상 다 말할 수 없고 오늘 세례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하고자 합니다. 세례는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세례는 사도들이 세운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친히 세례를 받고 또 세례를 베풀라고 제자들에게 또 하나님의 교회에 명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순종합니다.
마태복음 1장에서 전장을 읽어보면 세례 요한이 와서 세례를 증거했습니다. 하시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나니라. 그렇게 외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죄를 회개하고 세례를 받더라 그랬습니다. 세례 받는 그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나는 회개케 하는 세례를 베푸거니와 물세례를 베푸거니와, 그래서 회개케 하는 물세례를 베푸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성령과 불로서 세례를 베푼다. 세례의 깊은 뜻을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셨는데 요한이 예수님을 가르쳐서 증거하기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그렇게 참 외칠 때에 그 한가운데로 예수님이 지내가시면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고 그랬습니다. 요한이 세례는 내가 예수님에게 받아야 되지 예수님이 내게 세례를 받으시랍니까? 사양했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이 의롭다, 옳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물 세례를 받는데 하늘의 문이 열리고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강림하셔서 예수님의 머리 위에 임하더라 그랬어요. 세례 요한이 증거하기를 나는 물로 회개케 하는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 예수님이 친히 오셔가지고 세례를 받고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다. 우리 세례에 있어서 복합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의식과 물세례는 의식이에요. 의식과 내용은 성령 세례입니다. 우리는 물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는 누군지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은 물세례만 받아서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물 세례를 받은 전후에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나는 회개케 하는 세례를 주거니와 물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으리라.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오순절날에 베드로가 성령 충만을 받고 말씀을 외쳤습니다. 3,000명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돌아오면서 형제들아 어떻게 할꼬 그렇게 고함을 지르고 회개할 때 베드로가 하는 말이 회개하라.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라. 그러면 약속의 성령을 선물로 받겠다. 그래서 거기에도 분명히 베드로가 하는 말이 물 세례를 받았지만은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 그러면 세례가 뭐냐 이겁니다. 세례는 씻는 겁니다. 죄를 씻는 거. 죄라는 것은 우리가 한번 범하면은 죄는 그렇게 간단히 물러가지는 게 아닙니다. 물로서 죄가 없어지는 거 아닙니다. 물은 하나의 상징입니다. 물이 아니고 성령입니다. 다음에 한 걸음 더 나가면은 예수의 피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의 상에서 죽으시고 피를 흘려 죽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죄를, 그래서 요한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한번 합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그 사실을 믿고 예수 죽은 것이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고 이러면 문제는 달라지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은 것을 믿으면, 믿고 믿으면 죄가 용서를 받아요. 죄가 씻음을 받습니다. 죄 씻음을 받은 그 상징적인 의식이 세례다 이겁니다. 세례. 그 세례는 반드시 받아야 되는데 성령 세례도 받아야 된다. 좀 더 한 걸음 더 나가서 세례는 죄를 씻는 것이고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인데, 로마서 6장의 말씀은 뭐라고 말씀한 거면 죄의 몸은 죽고 영은 의로 산다. 죄의 몸은 죽고 그리스도와 연합한다 이겁니다.
그러므로 이거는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고 회개하면 죄가 사해져요. 그 기쁨은 말로 다 할 수 없어요. 그거는 개인적인 경험이에요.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연합하는 겁니다. 죄인이, 죄의 사람은 죽고 연합하는 거, 누구와 연합하나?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겁니다. 그것도 영적인 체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킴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우편에 앉나니라. 그건 아주 신비적인 얘기예요. 아주 놀라운 영적인 신앙의 경험입니다. 우리는 다 부족한 죄인입니다. 처음 교회에 나온 사람들은 죄인이라고 얘기할 때 자꾸 뭐라 죄인, 멀쩡한 사람을 죄인이라 한다고 하시겠지만은 기독교가 먼저 들어간 서구 사람들은 죄인이라 하면 교회에서 말하는 죄인을 이해합니다. 우리는 아직까지 그만큼 이해가 안 되는지 모르지만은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다 얘기입니다. 실제로 형법상 국가의 법에 죄를 안 지었는지 몰라도 우리는 죄인입니다. 늘 죄를 짓습니다. 그 죄인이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것은 용서받아야 되는 거예요. 용서받는 것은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를 믿음으로, 그러잖아요. 믿음으로. 한번 합시다. 여호와의 산에 올라갈 자가 누구리요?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정결하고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입술로 거짓 맹세하지 않는 자라. 여러분이나 저나 어떻습니까? 은행 심사관에 하루 한 번도 죄 안 짓고 사는 날이 있습니까? 늘 죄를 짓잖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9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도다. 다 같이 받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도다. 우리가 성결치 못해요. 우리가 거룩지 못해요. 암만 거룩히 살라 해도 거룩하게 살 수 없어요. 늘 죄를 범해요. 그래서 늘 단번에 예수의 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그리고 나서는 우리가 성령을 받아요.
그것이 물세례, 성령 세례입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들이 물세례를 받으신 분들은 반드시 성령 세례를 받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신앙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한번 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함께 일으킴을 받고 함께 하나님 우편에 앉았나니라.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확신이 있어요? 그걸 분명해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 흔들리면 안 되고, 그래서 세례라는 것은 그런 깊은 의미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늘 마음속에 새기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두 번째로는 성찬 예식입니다. 제가 다음 줄에 있는 성만찬에 가가지고 얘기하겠지만은 우리 오늘 지내가면서 고린도전서 11장 23절 25절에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식후에 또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예수님이 떡을 주시면서 이는 내가 너희를 위하는 몸이니, 내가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는 몸이란 말입니다. 몸이니 내 올 때까지 기념하라. 또 예수님이 잔을 돌리시면서 포도주 잔을 돌리시며 하는 말씀이 받아 마시라. 이는 많은 사람의 죄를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한번 합시다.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 약속의 피라. 약속을 하셨어요. 다음 주에 우리가 거행하는 성찬 예식에 포도주는 우리의 죄를 위해서 흘리는 바, 언약이라는 말은 약속이란 말이에요. 그 언약의 피. 그래서 제가 너희를 위해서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이 누구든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것을 믿으면은 용서한다. 약속을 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절대로 약속을 어기지 않습니다. 약속하셨으므로 믿음으로 아멘하고 받으면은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의롭게 되는 겁니다. 로마인서 4장 마지막 절에 말씀하기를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의를 위하여, 우리의 의라는 것은 법정적인 의를 가르칩니다. 재판장이 피고를 보고 죄인을 보고 당신은 죄가 없습니다. 그거 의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 장차 하나님 앞에 가서 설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너는 죄 없다. 그렇게 사유의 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습니까? 아무도 없지. 그러나 예수의 피를 보시고 내게 의가 없을지라도, 받으세요. 내게 무엇이 없을지라도? 의가 없어요. 의가 없을지라도 십자가를 붙드네. 십자가를 붙들고 믿으면은 우리를 의롭다, 의롭다 하시는 그것을 예수님께서 이 살을 먹고 이 피를 마시고 기념하라. 요한복음 6장에 예수님 미쳤다는 소리를 들은 중에 하나인데, 내 살을 참 먹고 내 피를 참 마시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랬어요. 너무 도저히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인데 우리는 그냥 믿습니다. 내 살을 먹고, 받으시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려주시리라. 그 깊은 신비적인 사실에 대해서 믿어지고 믿음과 동시에 여러분 심령의 평안함을 얻기를 축원합니다. 다 같이 한번 받읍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이런 굉장한 굉장한 축복이 담겨있는, 은혜가 담겨있는 성례주일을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나니라. 목적이 있어요. 우리로 하여금 죄를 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는 근본 목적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약속을 얻는 겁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나니라. 성경에 천국을 두 가지 말하고 있어요. 가는 천국, 오는 천국이 있는 게 오는 천국. 그래서 누가복음 17장 21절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는, 받으시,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에 있다, 저기에 있다 할 것이 아니요 너희 안에, within you, 너희 안에 있다. 너희 안에 있나니라. 우리 심령에 참 예수를 믿으면은 우리 마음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고 성령을 힘입어 의와 평강과 희락이란데, 그 은혜를 우리가 늘 간직하고 초막이나 궁궐이나 어느 곳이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데, 예수 믿는 사람이 뭐 부부간에 싸우다가 뭐 이혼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만날 싸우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술주정하고, no, 그건 아니에요. 세례를 받고 성례주일에 성찬예식을 참여한 성도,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함께 일으킴을 받고 함께 하나님 우편에 앉는 이런 은혜를 얻은 사람은 그거는 말만 그런 게 아니고 실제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고 의와 평강과 희락을 주셔서 성도다운 삶을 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내가 가서 있을 곳을 예비하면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리라. 우리 아버지 집에 뭐라 했습니까? 있을 곳이 많도다 그래요. 우리 교회 어떤 집사님 한 분이 제가 이 설교 가운데에 우리 아버지 집에 있을 곳이 많다, 그 설교 듣다가 은혜 받아가 그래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잘하는지 못하는지 그건 하나님이 아시고 그렇다고. 그래서 제가 어디 부흥회를 갔더니까 우리 아버지 집에 있을 곳이 많다. 그래 제가 그 영어로 했는 겁니다. There are many mansions in my father. Mansions, mansion 잘하잖아. 우리 아버지 집에, 우리 하나님 나라에 있는 우리 아버지 집에 있을 곳이 많다. 세례를 받고 성례주일에 참여하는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There are many mansions in my father. 우리 아버지 집에 맨션이 많다. 너무 영광스러운 맨션이 많다. 가서 있을 곳을 예비하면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 오늘 예식에서 조금 간단히 말씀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한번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세례에 대한 씻고 연합하는 것, 씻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 성찬 예식, 예수님이 내 살을 참먹고 내 피를 마신다는 말은 먹듯이 마시듯이 믿는다는 말이에요. 먹듯이 마시듯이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죄사함을 주시고 또한 천국을 저에게 선물로 주시리라. 할렐루야. 다 같이 한 목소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신앙의 위로를 받고 믿음으로 성장해가는 아버지 좋은 신자가 되게 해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축복하시고 영광 영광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진실로 세례의 성령 세례를 받게 하시고 먹고 마시는 성찬 예식에 주님이 임재하셔서 우리 영혼의 양식이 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